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은 이 신성 델타테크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자, 일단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추석 연휴 어, 좀 즐겁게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 신성델타테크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 일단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자, 어제죠. 음, 어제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상태로 자, 사만 원을 좀 회복을 해줬습니다. 어, 사만 원을 회복을 해줘서 좀 어느 정도는 좀 긍정적인 요인이 나왔어요. 그죠? 긍정적인 좀, 어, 반등이 나왔는데 아래꼬리 길게 달면서 어, 일단은 이거는 좀 예상을 했습니다. 어, 일단 여기 검은 색깔 줄 있죠? 검은 색깔 줄 이렇게 있는데 이 줄은 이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지표 중에 하나인데 어, 반등선 여기 나와 있거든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반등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지표를 사용하고 있는 건데 여기 이제 수식 같은 게 좀 몇 개가 들어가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일단 신성델타테크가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이유는 어, 특별하게는 없어요. 특별하게는 없는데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보시고 집중을 하셔야 되는 포인트는 한 가지 같아요. 한 가지. 지금 당장 신성델타테크가 가지고 있었던 재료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 중에 한 가지가 뭐였죠? 초전도체. 초전도체가 있었죠? 퀀텀에너지연구소에 대한 지분. 음, 이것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던 부분이 있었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신성에스티가 있죠? 음, 신성에스티 이렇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신성에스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수요일 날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수요일 날 이 신성에스티에 대한 주가 반영도 이때 다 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순하게 이건 초전도체로 올라간 거예요. 초전도체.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초전도체 관련주 해가지고 뭐 서남이나 뭐 파워로직스가 있고 뭐 모비스도 있었죠. 음, 모비스도 이렇게 있었고, 모비스는 뭐 최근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다고 가정했었을 때 뭐, 뭐 서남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 음, 파워로직스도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얘 혼자 몇 프로예요 지금? 거의 여섯 배, 육백 퍼센트 올라갔죠? 얘 혼자 육백 퍼센트 올라간 거면 그래? 어, 오케이. 신성에스티에 대한 이 아이피오 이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은 것 같아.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서남, 파워로직스, 모비스 관련해서 전부 다 몇백 프로씩 올라갔는데. 그쵸? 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신성에스티에 대한 그 주가 영향, 음, 주가 영향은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추가적으로 이 칠 퍼센트가 상승한 이유는 뭐다? 신성 에스티에 대한, 어, 이슈가 있었다. 음, 이게 있었죠? 그죠? 어, 미국 진출, 미국 진출. 그리고 신성 에스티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에스케이온에 좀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신성 에스티가 이 아이피오, 이 청약 일정에 굉장히 이슈가 받고 있는 이유가 뭐죠? 음, 얘네들이 다른 기업에 비해서 어떻게 된다? 몸값이 음, 좀 낮다. 좀 낮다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 이게 좀 핵심이거든요. 음? 이게 좀 핵심이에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어, 이날이 언제죠? 월요일이었나요? 음, 월요일이네요. 월요일날 종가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예요. 종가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여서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건 맞지만 이거 전에는 뭐다? 고점 부근에 대해서 자리를 굉장히 잘 자-, 지켜주고 있었다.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 이건 뭐다? 이건 뭐예요? 결론적으로 이 신성 에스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건데 이게 왜 영향을 받았냐면, 자, 일 번 신성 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현물이 있는 실체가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번 뭐다? 추가적인 이 실적 자체가 대폭 성장을 할, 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뭐다? 지금도 실적이 잘 나와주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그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 딱 저, 제가 설명 이제 정리를 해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 어, 예를 들어서 딱 말씀드릴게요. 자, 서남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주가가 이렇게 됐어요. 그죠? 이렇게 됐는데 딱 이것만 보겠습니다. 요것만. 이것만 딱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봤었을 때 여러분 느끼셨을 때 어때요? 이때 올라갔을 때는 완전 완전 환호성을 쳤죠. 근데 이렇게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됐죠? 와, 진짜 욕 나왔을 겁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서남이라는 기업 자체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결론적으로 이 실적이 무조건 뒷받침이 돼줘야 돼요. 뒷받침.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가 있습니다. 이차전지. 이차전지 대장주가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있는데 얘네들이 양극재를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가 백오십만 원까지 갔죠. 근데 백오십만 원까지 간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얘네들 매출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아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때. 이 분기 때 영업이익이랑 매출 둘 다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성장했을걸요? 어, 이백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을 겁니다. 어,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 자, 이차전지 양극재 굉장히 큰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 많이 올라갔어요. 팔십이만 원까지 찍었죠. 처음에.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에 이어서 이 실적, 매출과 영업이익 이런 실적이 뒷받침을 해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얘네 백만 원 못 들어줄 수도 있었을 겁니다. 백만 원 못 들어줄 수도 있었어요. 그죠? 근데 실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백만 원을 뚫어주면서 백오십만 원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그쵸? 지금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는 이러한 목표가, 목, 목표가, 이게 왜 나오는 걸까요? 음? 재료는 있는데 이 재료로 인해서 얼마만큼에 대한 매출을 뽑아낼 수 있고 이 매출로 인해서 이 기업의 가치는 얼만큼 될까? 그죠? 이게 평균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많은 증권사, 언론사에서 예상치를 내죠. 예상치. 그래서 증권사, 언론사에서 예상치를 내가지고 뭐예요? 예상치 대비해가지고 얘네들이 시가총액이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이 상장 주식수, 상장 주식수를 나눠서 평균적인 이러한 어, 그 이게 뭐라 그래? 주가. 이 주가를 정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면 진짜 이겁니다. 어, 진짜 이거예요. 근데 뭐 에코프로가 이전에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까지만 해도 자, 삼 분기, 사 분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해가지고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굉장히 막, 막 엄청나게 올라간다 이런 소리가 나왔었어요. 이런 소리가 나와주면서 백오십만 원까지 찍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신성델타테크 자체는 지금 당장 초전도체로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신성에스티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들 충분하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런 이슈가 나왔죠. 신성델타테크 소폭 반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와줬는데 맞죠? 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수 있죠. 지금 고점 부분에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신성 에스티에 대한 이슈가 더해지고 계속되는 이슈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 얘들도 추가적인 급등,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신성 에스티에 대한 호재성 이슈 나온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게 나왔습니다. 신성에스티 몸값 매력의 기관 러브콜 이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 말이 뭐냐면 그냥 기존에 있던 이차전지 아이피오 기업에 비해서 저평가를 받고 있다. 그냥 이 얘기예요. 저평가를 받고 있으니까 빨리 그냥 밑에서 사자. 좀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밑에서 사, 사자 사자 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런 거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자, 이게 좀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음, 상장 앞둔 신성에스티 북미 시장 진출로 고객사 다변화 이렇게 나, 이렇게 나왔는데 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 이렇게 뒷받침을 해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자, 엘지엔솔과 십 년간 공동 알앤디라는 얘기가 또 일 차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여기 밑에 아마 나올 건데 어, 밑에 아마 나올 겁니다. 밑에 보시게 되시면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음, 여기 있네요. 신성에스티는 지난해 에스케이온의 일 차 벤더 업체로 등록하고 글로벌 완성차 업체에 직접 공급을 위해 등록을 진행하는 등 고객사 다변화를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에스케이온까지 엄청나게 이러한 대형 기업과 함께 가는 기업인 만큼 지금 당장 얘네들이 청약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음, 이 부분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당장 이 신성에스티가 이차전지 기업으로 인해서 좀 상장이 진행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시는 부분이 한 가지가 또 있더라고요. 이게 이전에 있었던 필옵틱스, 필에너지 얘네들이 있죠. 필옵틱스가 맨 처음에 상장을 할 때, 그죠? 상, 그 필에너지가 상장을 할 때 어떻게 됐죠? 어, 이렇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때 밑에서 아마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는 분들은 필옵틱스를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때 당시에만 해도 이 매집 종목으로 이 필옵틱스를 좀 찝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었는데, 어, 이 부분을, 어, 여러분들 해가지고 많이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이 필옵틱스가 이렇게, 음, 필에너지 상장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 이제 필에너지가 상장을 하면서 어떻게 됐죠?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필에너지도 어떻게 됐어요? 많이 빠졌어. 근데 얘네들이 빠진 이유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그거예요. 그 전환사채. 그죠? 악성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빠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당장 신성델타테크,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악성 매물대가 있지가 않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도 있죠. 에스티엑스랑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 이렇게 있죠. 에스티엑스도 결론적으로 니켈, 어, 이차 전지로 엮여있는 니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린로직스는 해운 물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많이 빠졌다. 그죠? 이런 걱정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아예 다른 걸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뒤에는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이 있고요. 음, 맨 처음에 상장을 했었을 때 엄청나게 저평가를 받으면서 상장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번, 이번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해줄 수가 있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업에 대한 가치, 자, 가치를 따져가지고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계산해서 이 목표가를 계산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음, 저평가가 됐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얘네들 벌써 수주 물량만 일조 오천억 원 정도가 된다. 그죠? 이게 좀 핵심입니다. 어, 이게 좀 핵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 볼 수가 있고요. 이전에 보시게 되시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처럼 이런 모습이 나와줄 수도 있겠네요. 그죠? 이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좀 이슈가 되고 저평가를 받으면서 주가가 상, 어, 주식이 상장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처럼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인적 분할로 진행이 된 거긴 하지만 어, 신성델타테크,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뭐 인적 분할은 아니지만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아이피오가 진행이 되는 만큼 신성 에스티, 신성 델타테크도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으로 이 신성델타테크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고점 대비해서 어, 움직일 거다라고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시월 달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자, 준비를 제대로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자, 대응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신성델타테크, 신성에스티 관련된 대응은 제가 어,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에서 이러한 이슈 같은 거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이러한 내용 넣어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솔트웨어 그리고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고, 자, 사인을, 자, 보통 주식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는데, 자, 여덟 시 사십팔 분, 오십이 분 이때 좀 사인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 이유가 뭐다? 자, 장전 동시호가 매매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게 뭐냐면 그냥 여러분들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때 시장가로 걸어두시면 아홉 시에 시장 열리는 시간에 이 시초가에 매수가 잡힙니다. 어, 시초가에 매수가 잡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매수를 못할 수는 없습니다. 일 차적으로 매수를 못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장 열리고 난 다음에 자, 이십육 분 만에 솔트웨어 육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어, 장 열리고 오 분 만에 칩스앤미디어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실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 총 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발생이 됐는데, 이 종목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 정도만 어, 매수를 하셨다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된다? 십일만 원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십일만 원, 하루에 십일만 원은 절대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한 달로 따지면은 이백만 원이 넘어갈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절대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 한 달에 당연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뭐 한 방에 큰 수익 당연히 중요하죠. 하지만 저는 이런 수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꾸준한 수익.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거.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자, 볼게요. 제가 보통 평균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매일같이 사인을 드리는 종목으로 하루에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만 따진다고 하더라도 한 달이면은 백 퍼센트예요. 그죠? 삼십 일로 가정했을 때 주말 제외하면 한 이십 일 정도 되죠? 그죠? 이십 일 정도 되기 때문에 자, 오 곱하기 이십 하면은 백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저는 욕심 버리고, 욕심을 좀 버리고 하루에 그냥 오 퍼센트씩 수익을 보면서 한 달 꾸준하게 수익 보고 어떻게 한다? 한 달 동안 백 퍼센트 수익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볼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힘들 수 있죠. 음, 저도 사람인지라 한 번씩 손절합니다. 어, 한 번씩 손절해요. 저도 사람인지라. 하지만 손절도 칼같이 하고, 음? 수익 볼 땐 확실하게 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결론적으로 한 달 동안 이백만 원 정도에 대한 수익은 못 볼 수는 있겠지만, 백만 원 기준이에요. 백만 원 기준으로 이백만 원에 대한 수익을 못 볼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어떻게 된다?
백만 원 이상에 대한 수익은 충분하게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브는 뭐 몇백 프로 수익 보여드리겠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저, 저는 솔직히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현실적으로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텔레그램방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들어오자마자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 이교수, 어, 이러한 실력 충분히 체크를 하시고 나서 매매 참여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공일공 사팔이 팔칠공육 번으로 숫자 일 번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일 번 보내주시고 링크 받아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음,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